안녕하십니까, 전성철입니다. 여러분, 요즘 미스터트롯 TV조선에서 하는 미스터트롯 가지고 야단이죠. 이 미스터 트롯하고 정말 열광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BTS하고 또 세계를 풍미했는 기생충, 이 셋 간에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선 미스터 트롯이 왜 이렇게 인기를 끌까요? 이건 하나의 음악 프로죠. 그죠? 예능 프로인데, 예능 프로라는 건 나와서 그냥 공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이 공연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의 드라마예요. 드라마라는 건 본래 극적인 거잖아요. 그죠? 정말 스토리를 만들고. 근데 TV에서 하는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드라마예요. 근데 이 드라마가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본성, 가치, 민족적 특색을 다 드러내고 있는 그런 드라마예요. 예. 출연자 개개인이 하나의 다 드라마의 스토리고, 또 이것이 하나의 전체가 하나의 드라마예요. 인생이라는 게 뭡니까? 온갖 요소가 다 있잖아요. 그죠? 꿈이라는 게 있고, 노력이라는 게 있고, 기쁨이라는 게 있고, 그러나 동시에 좌절이라는 게 있고, 아픔이라는 게 있고, 동지애라는 게 있고, 즐거움이라는 게 있고, 환호라는 게 있고, 공감이라는 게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미스터 트롯에 다 드러나 있어요. 이것이 쇼가 아니라 드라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기를 끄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 드라마가 보여주는 그것은 출연자들이 그 탁월함을 향해서 반드시 이기고 싶고 성공하고 싶어하는 그 진지한 갈구와 노력이 보여지잖아요. 그죠? 이 모든 인간적인 요소, 감정들을 다 한꺼번에 각자 자기의 스타일로 보여주고 있다는, 여기에 미스터 트롯의 장점이 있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의 거대한 오케스트라예요, 사실은. 여러분, 오케스트라 가면 온갖 노래, 음을 내는 온갖 악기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예? 각자가 다 하는데 그게 하나의 조화를 이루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 미스터 트롯을 보면서 각자의 삶들이 다 다르고 노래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이게 전체가 모여서 인간의 세계를 갖다가 보여주고 있다는 그것이 여기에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오케스트라예요. 그죠? 섬세하면서도 대담하고 고상하면서도 또 야성적이에요. 그죠? 나와서 그 폭발적으로 춤추고 하는 야성적이면서 또 고상할 때는 고상할 수 있고, 또 얼마든지 열광적이면서도 또 아련해요. 그죠?
여기에 온 청중이 같이 다 공감하는 그 드라마들을 우리가 같이 보는 그게 이 미스터 트롯의 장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일반 예능 프로와 이 미스터 트롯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 하면은, 일반 예능 프로는 쉽게 이야기해서 한마디로 감성적인 어떤 즐거움을 제공하는데 머무르잖아요. 그죠? 달콤한 그 감성적 도취라고 할까요? 근데 이것은 그거를 훨씬 뛰어넘어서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그 삶의 스토리라는 것이 이 미스터 트롯의 특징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성공하고 야단법석인 거죠. 아마 앞으로 세계적으로 이 장르, 이 포맷이 아마 퍼져나갈 겁니다. 이제는 단순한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쇼만으로는 이제는 이기기가 힘들다는 것을 아마 사람들이 깨닫게 될 거고, 이것이 앞으로 한국에서의 장르가 될 뿐 아니라 세계로 퍼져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것이 참 재밌는 것은 또 하나의 세계를 풍미하고 있는 BTS와의 커다란 공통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BTS가 세계적인 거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 BTS도 미스터 트롯 같이 삶의 가치들을 다루고 있어요. 먼저 이 BTS의 가장 큰 특징은 10대 느끼는 그 삶, 사랑, 꿈, 희망 이런 것들, 그리고 사회에 대해서 느끼는 어떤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같이 고민하는 이거를 보여주면서 말하자면 드라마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또 인생의 고통을 다루고 있죠. 청춘이 성장하면서 겪는 그 고통, 유혹, 성숙을 향한 몸부림, 성숙해가는 과정에서 오는 그 수많은 갈등, 좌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걸 하면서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BTS가 부른 노래 Love Myself라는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쩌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거는 인정하자. 네가 지금 내리고 있는 네 잣대들이 너에게 더 엄격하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보다도. 우리 인생은 길어. 미로 속에서 날 믿어. 겨울이 지나고면 봄은 다시 오는 거야. 이것은 자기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사실은 정신분석학에 있어서 가장 규명된 하나의 인간의 마음에 대한 원리예요. 남을 미워하는 사람을 자세히 보면은 남에게 잘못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학대하고 이런 사람을 보면 내면을 들여다보면 다 자기를 미워하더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훌륭하게 잘 사는 사람들은 다 대개 공통점이 자기를 사랑해요.
I'm okay, you are okay라는 책이 공전의 히트를 쳤죠. 우리나라에도 나와 있죠. 그 책은 결론이 이거예요. I'm okay 하는 사람이 you are okay 할 수 있다는 거. 그죠? 근데 이 BTS, 이 젊은 애들이 그걸 노래하는 거예요. Love myself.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알아라. 이런 걸 가리키면서. 근데 이것이 교조적으로 위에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삶의 그 고뇌를 통해서 그 가치를 노래하니까 사람들이 감동하는 거죠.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저기 기생충 가지고 또 아주 열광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생충이 뭐예요? 재미있는 영화죠. 그러나 이 재미있음을 떠나서 어떤 가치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사회적 불평등이 가지는 그 의미, 그 불평등을 살아있는 언어로 생생하게 우리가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하면서, 그러나 이걸 갖다가 또 단죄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부자 있는 놈들 나쁜 놈이야, 이것도 아니에요. 삶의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면서 그걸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무언가를 느끼게끔 만드는 가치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기생충이 공전의 히트를 친 것입니다. 세계가 공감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한국 민족이 왜 이렇게 세계를 풍미할 수 있는가? 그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한국민이 이 세계의 다른 어느 나라 국민들보다도 가치 중심적이기 때문이에요. 20세기 초반에, 지금부터 100년 전에, 그때는 세계의 거의 대부분의 나라가 식민지랬어요. 강대국들 빼놓고는. 거기서 식민지 중에서 이 3.1 운동이라는 걸 일으킨 가치를 위해서 수백만이 목숨을 던지다시피 하면서 이랬고, 그죠? 우리나라는 4.19라는 걸 일으켰잖아요. 그죠? 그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4.19는 전 세계가 아직 민주주의라는 이런 거에 대해서 꿈도 못 꾸고 있을 때예요. 1960년대라는 거는 무려 그하고 나서 이 50년 후에야 다른 나라에서 튀니지아니 리비아니 이런 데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죠. 1980년에는 5.18이라는 광주 사태라는 걸 일으켜서 독재에 대해서 항거하는 자살을 하는 대학생들이 속출하는 이런 민족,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이라는 가치 중심적인 그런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이 두 개의 위대한 업적을 동시에 이룬 세계 최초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20세기에 와서. 그런 점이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앞서갈 수 있고 이렇게 세계의 영혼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역량과 자질을 가진 민족으로 우리가 이렇게 발전해 있을 수 있었던 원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